제약바이오 브리핑 시작합니다. K제약바이오 글로벌 진출은 미국 보스턴에서 시작! 지난 8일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은 미국 보스턴 켄달스퀘어에 위치한 케임브리지 이노베이션 센터에 한국바이오혁신센터를 열었는데요. CIC는 보스턴, 마이애미 등 9개 지역에 위치하여 각국 7,500여 개 기업이 입주해 실시간 정보 공유와 파트너십, 기술 이전, 합작투자법인 설립 등의 활동을 벌이는 곳입니다. 앞서 CIC에 입주했던 GC 녹십자, 대웅제약, 한미약품 등에 이어 올해 국내 10여 개 제약바이오 기업이 CIC에 입주할 예정인데요. 이날 열린 개소식에서 한국제약바이오협회 원희목 회장이 참석, 앞으로 국내 기업들의 글로벌 오픈이노베이션 활동을 지원하여 미국 진출을 적극적으로 도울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이를 계기로 국내 기업들의 글로벌 시장 진출 발판이 마련될 수 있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올해 ASCO 초록 3,000건, 찬사 쏟아진 신약은? 지난 3일 미국임상종양학회 연례학술대회에서 약 3천여 건의 초록 발표가 있었는데요. 그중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신약은 아스트라제네카와 다이이찌산쿄의 유방암 치료제 신약 앤허투입니다. 앤허투는 기존의 치료제로는 적합하지 않았던 HER2 저발현 유방암 환자들에게 대안이 될 수 있을 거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또 얀센의 리브리반트와 유한양행이 개발한 렉라자의 병용요법을 평가한 임상 결과에도 관심이 쏠렸습니다. 해당 연구를 통해 연구진은 리브리반트와 렉라자 병용요법이 타그리소와 백금 기반 항암화학요법으로 이어지는 표준요법을 모두 소진한 불특정 환자에서 항암 활성 및 관리 가능한 안전성을 보였다고 평가했는데요. 이같이 제약기업들의 성공적인 임상을 통해 글로벌 항암 신약이 탄생할 수 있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이상 제약바이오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